컵이 4년에 한 번인가요? 이번 월드컵에 그 좀 이제 잘 못하는 나라들이 의외로 선전하고 있다는데 우리나라 빼고 선전한 건가? 1대0 정도면 선전했지. 분들도 지고 싶어서 지는 게 아닌데. 흑장 장갑기사단 추종자들이 7시 뭐 어디서 놀도르 애들 사냥한다 그러네? 이게 아닌가? 여기 있던 거야? 여기 있다. 7시 자가성 근처? 저번에는 알메라 성이었는데 보이진 않는군요. 이미 잡혔는진 몰라도. 애니에르는 프로 국적 변경러? 프로 박지러. 놀도르 토너먼트 계속 하다 보면 바지나 장갑도 줄라나? 아, 장갑은 이미 받았지. 케이유다, 케이유다가 아직도 안 잡혀 있었네요. 포로가 18명이나 되네. 적 변경 상담 전문가. 오, 자투 잡았네? 일단 하군. 같은 게 로또죠. 코로나 팔아봅시다. 돌아다니면서. 아, 평화로우니까 좋네요. 포로는 컨트롤 A로 다 가져, 컨트롤 A 클릭 이걸로 다 가져올 수 있는데 이거는 펜도르 예언 모드에만 있는 겁니다.
We're nothing but humble farming folk.
다른 모드엔 없어요. 펜도르 예언 모드에서 직접 지원해주는 거라서.
근데 아, 돌아왔다. 아, 10밖에 안 올랐어. 아, 20을 가져오라고. 20을 이 자식아. 믿고 맡기라기에는 본인도 그 잘 못 골라가지고 계속 돌아다니고 있는 거 아닌가? 이 나라 저 나라? 믿고 맡기라고 하기에는 자기도 지금 제대로 된 나라 못 골라가지고 계속 이 나라 갔다 저 나라 갔다 그러고 있는 거 아닌가? 믿고 맡기기에는 뭔가 조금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 지금 반만 왜 이렇게 많아? 싸면 됐지 뭐. 팔 수 있는 데가 없어. 음료 줘야 되는데. 테라임 줄까? 너 입어라. 팔아버리고요 저거는. 아이고 전쟁 났네. 아, 왜? 싫어, 싸우지마. 아, 싫어, 싸우지마. 왜 싸우고 그래? 안 싸울 거야. 내가 굳이 거둬들여야 되나 싶긴 한데 저는 영주 원래 안 써서. 뭐야, 퀘스트 벌써 실패했어? 퀘스트 날라온 지 얼마나 됐다고. 어디 싸울 거면 좀 싸워보세요. 근데 파이어즈베이는 진짜 세죠. 사실상 파이어즈베이 약간 느낌이 이 위나라 대 촉나라, 촉나라 먹은 위나라 대 나라? 촉나라 먹었을 때면 진나라인가? 아, 뭐야 이건. 왜 나 잡으려고 가까이 와? 이미 균형은 깨져있다. 호인가요? 호이죠? 바로 죽이면 되죠. 근데 연합군은 아니네요? 연합군이 아니네? 뒤늦게 오고 있는 건가 저쪽이? 맵 좋다. 살짝 안개가 있긴 한데 뭐 이 정도는 괜찮. 적들은 저쪽 방향에서 올 것 같은데? 아니네. 저쪽?
안녕 친구? 이거는 제국인데? 병사 제국 병사 아닌가? 제국인데? 따라붙어 저리가. 니네 싫어. 연합군이랑 총사령관 이런 애들은 뭉쳐가지고 한꺼번에 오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레이븐스톤 연합군하고 붙었나? 짜잘한 영주들로 포위하기에는 나리아 수비군이 만만치 않거든요. 470이면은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니라서 일개 영주연합이 포위하기에는 많은 숫자인데 나중에 왔을 수도 있죠. 안 잡았다면은. 애들은 뭐 수가 적을 때 잡는 게 최고니 딱 잡아버리고 조금 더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제 어차피 화살도 없잖아 이제. 등짝에 루비색에 빛나는 룬이 아름답네요. 등짝에 아니라 앞짝에 있습니다. 앞짝에. 아, 아파. 이것도 루비인가? 이것도 루비인가? 이거 룬문자인가? 아, 이제 보니까 룬문자 같네? 루비라기보단. 칼 같은데 룬문자 같은 거 써져 있으니까. 어우, 야야, 미쳤다고 자동전투를 돌리. 토니 스타크인가? 명치의 중심부가 검 같은 거 잘 보면은 이거 들고 있어봐, 들고. 아, 검을 보여줘. 같은 거 잘 보면 이렇게 룬문자 새겨져 있는데. 안녕 친구, 반가워.
달레오는 영지 한 개 남았으니까 다른 쪽에서 잘 안 건드리네요. 영지 한두 개 남은 데는 잘 안 건드리더라고요. 영주들이 지키고 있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사실 영주들이 지키고 있다 그래도 멸망 직전에 나라들은 영주들 숫자도 적어가지고 연합군 제대로 끌고 가면은 뚫을 수 있을 텐데, 영주 숫자 차이가 좀 많이 나서 그 개개인의 영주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병력 숫자도 차이가 많이 나고, 안개가 살짝 껴서 그런가 애들 명중률이 별로 그렇게 좋지 않네요. 어디 대낮부터 뻘거벗고 말이야. 눈뽕 걸리게 옷 입고 다녀 이 자식들아. 이번에 마무리 지어야 되니까 화살 조금 아끼고. 그럼 밤에 벗고 다녀요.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그건 그렇네, 생각해보니까. 그럼 밤엔 벗고 다니나? 생각해보니 그건 그렇네. 아, 야, 뭐야, 활. 그럼 방패 들고 있는 놈들 말을 다 죽여버리겠어. 잠깐, 저거 어떻게 맞춘 거지?
레사 숙련도가 503이요. 근데 3까지는 못 올릴 테고 아마 500까지 올릴 거예요. 거기서 이제 좀 갈아 먹여주면은 600 가까이, 600 가까이 되나? 돈 한 번 드릴 때마다 숙련도가 몇씩 오르죠? 20인가 10인가 잘 모르겠네. 20씩 오르면 600까지 찍을 수 있을 텐데. 힘 1, 민첩 1, 힘 1, 힘 2 민첩인가? 아퍼! 때려. 하지마. 최대치요? 일단은 레사다이런이 숙련도 다 올리면은 그 뒤에는 이제 돈 되는 대로 시킬 건데 아마 32만 디나르까지 할 수 있을 거예요. 그게 두 배씩 오르니까 32만 디나르면 5번이죠? 맞춰. 그렇지. 자, 펜도레온 모드 하다가 기병 예측샷이 는다. 옛날에는 기병 예측샷 못 맞췄었는데. 이제 다시 배그를 하면은 차 뛰어가는 거 잘 맞출 각인가요? 마운트 앤 블레이드에서 에임 활용법을 배워서. 아, 근데 반동 제어를 못해서 페일. 메테나임은 저거 기껏 방어구 좋은 거 입혀줬더니만 또 있고 싸쓰기 싸워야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라다모드 그 뭐야 기마공술 연습장이라고 해야 되나? 그 어제 미션장인가? 그거 저 한 번도 못 깨봤는데 마상하고 기마공술 그 일정 이상 되면은 시도할 수 있는 거 장에서. 와, 근데 되게 비싸게 사준다. 그때는 어떻게 됐던 건지 잘 모르겠네요. 연합군이 오면 그냥 잡아주면 되는 거고. 버리면은 10월엔 31일까지 있죠? 이었었나요? 그거 옛날에 시도는 해봤는데 어휴, 기마공술을 평생 해보질 않았으니 못 깨겠더라고요. 공포의 군단이 야노스 기습 공격. 오호. 근데 또 뚫어봤자 엥?
Infantry!
하난가 이 자식들이. 야, 내가 만만해? 어디 자꾸 키워와. 니들 급 따위가 지금 건드릴 사람이 아니야. 있니? 그 난사하지 말고 얘들아. 적 어디 있는지 보이지도 않는데 난사를 하고 있어. 네, 안녕하세요. 입니다. 이 정도면. 자색감은 월급에서 안 빼나 보네요. 아마도? 다른 분들한테 인사는 하지 마세요. 제가 할게요. 아, 진짜. <laughs> 그거 하고 있었구나. 그 근처에서 마을 약탈하고 있었구나, 이 자식. 진짜 뒤지고 싶어서 환장했나.
Infantry!
죽고 싶지? 라리아에 갇혀가지고 지금 찍소리도 못하게 만들어 봐야지 이것들이 정신을 차리지.
Archers! Hold your positions!
그냥 확 라리아에 가둬버려야지. 않는다. 얘는 진짜 뭘 보고 쏘는 거니?
뚜벅이가 되어라 얍. 모두 걸어다녀요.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걸어다니는 연습을 해봐요. 좀 가라니. 뭘 자꾸 까부냐. 말 타고 다니시는 분이, 아이 저는 운전을 안 하지 않습니까? 전쟁 터지면 그 국가 영주나 국왕을 잡아드립시다. 절벽, 높은 절벽성 먹었네. 찾으러 다니기가 귀찮아서. 토너먼트 바로 열렸네. 아우 래. 아, 움직이지마. 가만있어. 빼기 좀 따게. 아우! 길막하지마 이것들아. 네, 하나 잡았고요. 아, 내가 딜 다 넣었는데 좀 더 있지 않나? 시동만 걸어놓고 있어도 매연은 나오지 않나요? 아니, 말에서 매연이 왜 나옵니까? 흐흠, 불편하군요. 말에서 매연이 나온다니요. 아, 잠깐, 얘 체력 왜 이렇게 많아? 뭐하는 놈이야? 아, 진짜 치사하게 방패 들고 있고. 이거 언제까지나 이제 환경을 보호하자는 거는 이제 말이 막 뛰어당기면 이제 풀들이 짓밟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막자는 거지 이제. 초들이 아니, 예쁜 풀들이 밟혀가지고 이제 숨을 잃지 않습니까? 그런 걸 막자는 거지.
그래서 받은 거는, 아, 군만해. 아, 저 뭐야, 이거 준 거야? 야, 이건 좀 너무한다. 야, 이 양아치야. <laughs> 더 돌지 말란 거니? 어씨, 양아치인데 이거. 야, 저게 뭐야? 정색이 놀도르란 자식들이 저런 거 해줘? 야, 하다못해 이런 건 줘야지. 아니, 근데 도르마무 해봤자 똑같은 거 줘요, 저거네. 말레온 땄네요. 레븐스턴 잘하네, 나름대로. 알티제 잡혔고. 알티제 잡았다는 거는 아에다리언 나왔고. 알티제 잡았다는 거는 파이어즈베인 병력들이 좀 까였을 것 같은데? YT세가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포로가 그렇게 많진 않을 텐데. 영주나 사가던지. 아마 17일날 돌아올 겁니다. 아니, 7일이나 16일날 돌아올 가능성이 높. 아니, 좀 가자고 진짜. 이건 뭐야, 이건 맵이 왜 이래? 하나? 방향으로 봐선 이쪽인데? 어후, 야, 방패 뚫리고 당하네. 지나가는 사람을 왜 건드려? 그러니까 그냥 지나가고 싶었을 뿐인데 나는. 자, 농부들아, 나머지는 알아서 해. 난 갈게, 갈게. 나는 정의의 용사가 아니야. 난 그저 밥을 사러 말레온에 가는 길에 얘가 건드렸을 뿐이야. 배틀사이저는 배틀사이저라는 프로그램을 따로 다운을 받으셔서 사용을 하던지, 아니면은 펜도르의 예언 모드 3.9 버전은 그 모드 자체에서 지원을 해줍니다. 500까지 배틀사이저를 500까지 지원을 해줘요. 펜도르의 예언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원을 해주는 모드도 가끔가다 있고, 아니면 이제 배틀사이저라고 그 마운틴 그 마공카에서 다운받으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프로그램 자체, 프로그램을.
그거는 그 컴퓨터 사양 문제 아닌가요? 컴퓨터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CPU랑 그래픽카드가? 이게 마운트 앤 블레이드가 병사 하나하나가 직접 다 개별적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그 은근히 CPU랑 그래픽카드를 많이 먹어요. 병사 하나하나가 다 개인 모션이 다 있다 보니까 i5에 GTX 1600, CPU가 좀 CPU를 기가 50인데 프레임 15까지 될 이유는 없는 것 같은데 그거 무슨 모드인가요 혹시? 그 정도면은 CPU가 좀 안 좋긴 하지만 150인데 프레임이 떨어질 이유는 없어 보이는데? 모드가 혹시 뭐 소트 모드나 홈브 모드인가요? 홈브요? 아, 홈브는 원래 렉이 좀 많이 심해요. 저도 홈브 모드는 400 못 돌려요. 그래도 150 정도의 렉 걸릴 정도는 아닌 것 같긴 한데, 제가 지금 컴퓨터가 i7 4790에 그 GTX 970이거든요? 응, 150에 15갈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 홈브 모드가 렉이 좀 심하긴 하지만 이거 똑바로 안 해, 이 자식아? 야, 뭐 하는 거야 너? 아, 노답 자식. 이 자식이 뒤질라고 이게. 그렇게까지 렉 걸릴 정도는 아닌데. 홈브 모드가 좀 문제가 있는 버전인가? 다른 모드 할 때는 어때요? 워밴드라든지, 워밴드는요? 원래 홈브 모드랑 소트 모드가 다른 모드에 비해서 렉이 더 많이 걸리는 편이긴 한데 그래도 150에서 렉 걸리는 거는 진짜 문제가 있는 건데. 아, 깜짝이야. 아씨, 올 것 같네. 아니, 잠수 탈까? 이거 다 참전한 것 같은데. 800? 일단 세이브를 하고 기다렸다가 싸움을 걸어보면 1500? 엥? 왜 줄었어? 아, 이것도 귀찮게 하네. 나는 그저 평화롭고 싶을 뿐인데. 뭐야, 왜 줄었어? 이것만 잡을까? 연합군 총대장이 얘는 맞아요? 우리 따라오는 중이라고 안 써있어서. 아, 전투 터졌구나. 상행당하고.
저 전투에 더 참전하진 않으려나? 오케이. 아, 잡아야겠다. 이런 기회에서는 잡는 게 낫지. 저번 닉네임은 부르지 않는 게 좋겠네요. 아무 생각 안 하고 있다가 그런 말을 하면은 읽게 되잖아요. 아, 근데 영어 쳐져 있는 거라서 읽기 귀찮네요. 아, 맵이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 다른 맵 줘.